빨리 오세요. 아이고 웃겨. 미동산 수목원. 바로 여기 딱 보면은 못난이 표고버섯 파지. 아직 도착을 안 했대요. 다들 도착을 안 했.
사람이 다 와야
네, 제일 먼저 왔대. 제일 먼저 왔대. 이거 무슨 다리가 있네?
사진 찍을 때 좋은 데 있잖아 여기. 이쪽에 여기 좋잖아 미동산 여기 수목원.
음, 맞아요, 맞아.
요 앞에 쫙 해서 서면 되잖아.
어이, 막 멋져요. 응.
그렇지.
그러게.
여기요? 청주요? 청주 여기가 외곽 지역이에요.
자, 여기서 찍자.
여기 좋잖아요.
좋아요. 여러분이 만족할 수 있는 더 좋은 수목원으로 만들겠습니다. 미동산 수목원. 미동산 수목원. 미동산 수목원에서 만난 너와 나. <laughs>
그러니까 주말에 오면은
어.
약간 멀거든요. 그래서 오늘 비도, 비도 오고 그러니까 여긴 안 가셔도 됩니다. 어디 어디 가느냐면 여기 다 써 있어요.
애기들.
박물자센터, 박물관
여기는 애기들은
아, 애기들만? <laughs>
해결이 됐죠.
저기 포켓, 포켓 우드 만드는 거래, 포켓 우드. 오.
오, 두들기면서 만드네.
그러니까 뭐 만드네. 어, 국화 이쁘다.
나무로 만드네.
아, 내가 만든 나무 목걸이도 있고, 가을잎 손수건 만들기, 귀여운 바람개비 만드는 거.
손수건도 있고.
저기 활동한 이거 하면 되겠다. 체험을 해야 되겠고. 와, 이렇게 만들 거예요. <laughs> 저기 하고 난.
자, 아이들을 위한 행사거든요, 사실.
와. <laughs> 박아봐요, 박아봐.
조금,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잘.
기다려야지. 망치가 없어.
<laughs> 잘한다. <laughs>
받을까?
곤란해요. 그렇게 박으면 큰일, 곤란해요. 잘 박아주세요. 여기 아래부터 박아, 아래부터.
각을 다
<laughs> 아이고.
각을 여기 손잡이서부터 이런 데를 갈아줘야 돼. 이 면 이런 데가 지금 날카롭죠?
아이고, 잘한다.
다 죽여야 돼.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 거.
아, 잠깐 여기 먼저 오신 분들 계셔가지고 먼저 오신 분들 계셔가지고.
응. 아, 내가 만든 나무 목걸이를 만들어야지. 나무 목걸이를. 아. <laughs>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laughs> 팝콘도 먹고, 팝콘도 드시고.
너무 맛있어.
<laughs> 그래, 매부스.
이제 이쪽으로 가보자.
<laughs> 귀여워. <laughs>
야, 좋다, 좋다, 좋다.
멋있어요.
너무 잘 들어가는 거야.
음. 풍선도 했어요.
아,
<laughs> 멋있어요. <laughs> 와, 바람 부니까. 와. <laughs> 네.
오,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멋있어요. <laughs> 와, 이렇게 생겼구나.
이야, 좋다.
오. 와, 토끼도 있네.
토끼 봐.
음, 잘 꾸며놨다.
음.
<laughs>
여기 봐, 우리나 한반도.
오, 우리나라 지도. 음. 우리나라 지도, 소백산.
소백산.
음.
태초의 숲.
동식물의 탄생.
숲이란
숲은 수풀이 줄어서 된 순수한 우리말로 나무가 무성하게 꽉 들어찬 곳 또는 풀과 나무 덩굴이 한테 엉킨 곳을 말한다.
숲엔.
아, 숲이란 그렇구나. 음. 무한에너지 광합성. 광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세 가지 주요 소. 빛의 세기, 이산화탄소의 농도, 온도. 와, 이거 여기 과학, 과학을 저기 하네? <laughs> 과학을 공부하고 가네. 숲의 발달과 과정. <laughs> 천이의 종류, 이 차. 오, 그렇구나. 산소, 오투, 씨오투, 이산화탄소. 오, 헉, 이건 뭐야? 산림의 공익기능 총평가에 일 인당 혜택 사백구십구만 원. 와우, 그렇구나. 우리 숲이 우리에게 주는 혜택 <laughs> 이백오십구조 원. 오. 여기는 완전 과학이네, 과학. 숲의 과학. 오, 나뭇잎을 갖다 이렇게 또 말려서 이렇게 이쁘게 해놨네. 음. 우리나라 산림대. 그죠?
이끼.
지금 고현정 기자기 기자님 오시 나오셨습니다.
수직수종 이끼. <laughs>
열심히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숲의 생태. 나무, 이게 나무, 어, 삼 번 나무, 밤나무, 어, 밤나무가 이렇게 생기고.
소백산의 수직 수종.
아, 그렇구나. 다름나무, 살구나무, 추목, 산수유, 느티나무, 아카시나무, 층층나무, 쪽독, 백.
식물의 다양성, 물과 이산화탄소가
와, 이, 이 결이 틀리는구나, 결이.
에너지를
어, 결이 틀리네. 음, 잣나무, 엽서, 소나무. 아, 목공을 하려면 이, 아, 결을 알아야 되겠구나. 응?
아이고, 여기는 동물들이 나와요.
<laughs> 오, 결, 결. 오동나무는 그렇게 생기고, 다래, 모과나무, 단풀, 두루. 음, 오케이.
자기야, 여기서 나 찍어줘 봐봐. 내가 완전히 이 숲속에 온 것 같이.
네.
완전히. 어. 이쪽에 이렇게 서고 얘들 다 찍어놔서 사람은 작게 나와도 돼. 와, 이게 나와야지, 이쪽이. 동물들 다 나오고.
역강이야, 역강.
약간이야.
저쪽으로 가봐야 돼.
저쪽으로 가야 돼. 같이 얘 때문에 못 찍지.
음.
어우, 일로 일로. 멋있다.
와, 멋있다.
와, 얘가 뭐야?
오.
귀엽네.
<laughs>
아이고, 사자야. 얘가 사슴이구나.
음.
사슴이 왜 꼬리가 없냐? 다람쥐 봐라. 음.
이게 다 박제해 놓은 거네, 박제. 와, 어, 까치를 진짜 멋있게 해놨다.
어.
<laughs> 천연기념물. 와, 무궁화. 무궁화의 종류도 있고. 오, 와. 이게 나무? 아, 나무. 음. 돌이네? 이게 돌이에 나무예요? 돌 같아.
나무를 잘라가지고.
아, 위에는 저기잖아.
소나무잖아.
저게? 근데, 아니, 돌 같아, 돌.
나무라고, 나무. 소나무잖아. 근데, 근데 나무라고.
와, 그래요?
제가 미국 섬나무, 섬나무고.
와, 나무 화석이잖아, 화석.
소나무.
맞잖아, 이게.
미국 나무.
화석.
음, 나무 화석.
<laughs> 어, 암만 해도 아닌 것 같은데.
어.
<laughs>
물이 어, 땅 속에 묻혀 있는 나무에
나무에 구리, 탄소, 크롬 등 여러 광물질이 스며들어 규산물질로 변화한 나무로 화석의 일종이다.
음,
전시된 나무 화석은 미국에서 산출된 것으로 광물질의 함유량에 따라 그 색상이 다양하게 나타난다.
아, 돌이네. 와, 신기하다.
음, 이거는 이 돌에, 돌에 이제 그, 뭐야, 이거는.
그, 동, 곤충? 곤충? 곤충.
저기 뭐 있네.
곤충이나 삼, 아, 삼엽충, 삼엽충.
삼엽충.
삼엽충이 이렇게, 와, 돌에 새겨진 거네. 음. 와, 멋있다. 화석.
대단한, 대단한 곳이다.
광물, 광물, 암석. 이게, 이게 암석이구나. 어, 이게 암석이고.
그지, 대단한 곳이다.
그러니까, 와. 이거 자세히, 자세히 봐야 되겠네. 이 땅 속의 광물 자원. 이 땅 속에서 나오는 거. 석탄, 철광석, 구리, 흑연, 자연금, 석회석, 고령토, 농화, 능화, 능화연석, 자연동, 니켈.
동아연석. 자연.
오, 그렇구나. 와우, 좋아, 좋아. 음, 이건 뭐야? <laughs> 표본 만들기. 말려서 이제 표본을 이렇게 만드나 보구나.
옛날에 우리 곤충 채집하고 했던 올라가던 거야.
이게 올라가는 거야, 또? 음. 야, 멋있다. 품송, 정이 품송. 와, 나, 아, 정이 품송 가지.
정이 품소.
한국의 나무. 이대로 또 쭉 가는 건가 봐요.
여기서 내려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나무가 멋있네.
아, 나, 나무 좋다. 냄새 납니다. 한국의 나무.
아유, 좋아라.
<laughs> 그러니까 서천 신송리의 곰솔, 장은 용산면의 푸조나무, 울릉읍 역사 속의 바이오.
아이고, 이뻐라. 야, 얘는 잘.
숯, 숯도 나무를 태워서 만든 숯.
꽃이.
황칠, 오칠, 황칠, 오칠. 이게 뭐래? 이걸로 자르는 거였었나 보네. 오, 채취도구구나. 오, 채취도구. 하여간 지혜들이 대단해. 옛날 선조들 지혜들. 지혜가 대단해요. 음.
음, 톱도 막 <laughs> 여러 가지 톱이 있네. 옛날 골동품. 음, 끝인가 봐요.
못 나가네. 일로 못 가.
음.
글로 못 가.
아, 못 가네요. 음. 출구라고 써있네. 출구. 출구라. 이 가는 거야 이게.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맞아요. 어, 어, 내려가는 거야. 이건 뭔, 뭔 작품이야?
새, 새 집.
<laughs> 아, 새 집이에요?
<laughs>
또 있네. 아이고, 나무를 이렇게 꽈갖고 이렇게 만들었어? 오. 어. 음, 나무로 또 이렇게 만들었네. 응? 나무로 이렇게 또 만들어갖고 작품을 만들었네.
교자상 봐. 이게 저기 자기상 좀 봐.
네? 응, 장애, 자개.
음.
이건 좀 비싸지 뭐. 모란 당초문. 끝인가 보네, 여기가. 와.
옛날 우리 아버지 이렇게 입고 다녔어.
이게
저희 좀 태워주세요.
식물아. 그렇죠. 이야, 이쁘다. <laughs> 와.
자 이제 빨리 와. 여기서 이제 우리 찍어줘. 빨리 앉아. 박아 박아. 가시에 찔리지 않게 박아.
<laughs>
어, 나 이 뒤로 꼈고. 어, 아이고 좋아.
멋있어요.
아이고 좋아. 여기다가
뭐, 이, 이것도 선인장이래. 와.
나 저거 만들려고. 우리 저거 만들려고. 안 만들었어. 빨리 가자. 저거 만들고 가.
이게 커, 테이크아웃 하는 거잖아.
자기야, 빨리 우리 여기다 안 만들어도 돼. 빨리 우리 만들러 내려가야 돼.
네네네. 와우, 멋있다. 나 이런 선인장은 처음 봤네. 음. 다육이, 다육. 이거, 뭐 이런 것도 있었어? 되게 큰 건 알지만. 이것도 알고. <gasps> 이것도 이렇게 커지는 거였어? 우리, 어, 화단에서 그냥 살고 있는 건데. 오. 우와. <laughs> 선인장들. 음. <laughs> 선인장을 둘러보고 있지요. 오.
아니 내 걸 찍고 바로 그냥 찍게.
라라라라라, 라랄랄라, 라랄랄랄라, 라랄랄라. 와, 멋있어. <laughs> 아, 멋있어요. 와우, 시원하게 내린다. 식물원 갑니다.
관체원.
수국 담채원. 저기가 식물원인가 보다.
아, 애들 데리고 오기 좋네.
정자. 음.
수목원 안에 수목. 애들 좋지.
난대 식물원.
식물원 여기 한번 가볼까?
가봐야지, 왔으니까. <laughs> 여섯 시까지구나, 여기도. 와, 여기는 들어가지 말고 이쪽으로 가라 했는데.
어, 좋다.
이, 이쪽으로 가래, 이쪽으로.
아,
와, 아, 애, 애기들 데리고 오기 참 좋겠네. 어른들도 와서 데이트 코스도 괜찮고. 풍경전시장. 와, 아, 이렇게 돼 있구나. <laughs> 아, 시원하게 내린다. 아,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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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이렇게 해야 되네.
좋아하는데 왜 안 돼?
<laughs> 아, 엄마, 아마 이, 이게 분홍색도 있구나. 음, 넝쿨.
찍어달라고 그래. 우리 나오게. 응? 찍어주고 가셔.
네.
이거, 이거, 이거를, 이걸로 보여줘야 되는데. 그걸로 찍어요?
그냥 아무거나 찍으세요.
아니, 왜냐면 번호표를 모르잖아.
오, 멋있다. 음, 이뻐라. 와, 나무 크다. <laughs> 이거 너무 이렇게 저기 하고 이렇게 해야 돼. <laughs> 가야지. 이렇게 가는구나. 이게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구나. 이쪽으로서도 나와, 나오기도 하고 들어가기도 하고. 나비 생태원이네. 어, 나비가 없네. <laughs>
손이 많이 가서 이것도 다
아이고, 이쁘게 잘 꾸며놨다. 나비가 없어. 저 무슨 꽃이죠? 와, 이쁘다. 꽃. 무슨 꽃인가 이쁘네. 어머나, 꽃 이쁘다. 야. <laughs> 음, 멋있어. <laughs> 오, 안녕하세요.
못 봤네. 몇 호차?
사, 오차요, 사, 오차. 음, 별거 없네, 이거밖에. <laughs>
자, 미동 수목원 중간 지점에 이렇게 조그마한 어, 저수지랄까? 아, 이런 보가 어, 세 개가 있네요. 보가 오늘 지금 비가 조금 와서 이렇게 물 내려가는 소리가 참 좋습니다. 네. 미동 수목원, 충북, 예, 속해 있는 미동 수목원인데 아주 여름에 오면 참 좋겠어요. 너무 좋습니다. 예. 예, 미동산 목재문화체험장입니다. 예, 목재문화체험장을 한번 저희들 들어가 볼 겁니다. 목재문화체험장. 예. 마침 비가 그쳐서 예, 구경하기가 좋네요. 예. 쭉 들어있는데, 자, 여기서부터 한 번씩 구경하겠습니다. 충북 미동 수목원 인공폭포입니다.
어우, 좋고. 아, 요거, 이거, 이거 한 대, 이렇게 찍어봐.
아니, 여기가 어디냐고.
청주.
청주인 건 아는데. 어, 여기 멋있다. 잔디로 막 쫙 돼 있네. 상단 산성과 충청도 병마절도 사형. 어,
그럼.
여기 무슨 성이야?
상단 상당 산성이라고 그러잖아.
아,
아까 저
상당 상성.
산인가 뭐 거기는
저기 갈래다가 그냥 이리 왔네. 저기 갈래다 그냥 이리 왔네.
와, 많다. 와, 이게, 와, 우리 저쪽으로 갔었어야 되는 건가 보다.
맞아, 맞아.
성. 와, 성벽. 수국산악회. 그래도 힘이 좋다. 막 뛰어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이게 지금 마을이라는 얘기네. 그렇죠.
어이, 여기 들어오니까. 에, 이렇구나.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건가 보네. 여기로 올라가고, 올라가고 그런가 봐. 우와, 와. 우와, 아이고. 아이고, 어지러워. 오, 사람들 여기 많이 올라와 있다. 오, 오, 오. 그러니까요.
안 들리나?
아이고. 와. 성에 올라와서.
싸. <laughs> 바로 올라와서. 와, 잘 팠다. 음각, 음각가, 양각가. 오, 멋있는데? 와, 멋있다. 와.
여기하고 이게 청남대도 아까 오는 길에
오빠, 오빠.
찍어 찍어.
아, 나무가 이렇게 생- 잘 해놨구나. 와, 멋있다.
그래서 저기 선생님이 다음이 뭐하지?
여기서 들여다보면서 딱 일로 봐요.